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새로운 달을 맞이합니다. 하루하루가 지나고 또 한 달 한 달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저희들, 삼월 한 달 온전히 주님 앞에 아름답고 거룩하게 헌신된 삶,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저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달음을 주셔서 주님의 그 말씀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넉넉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사순절 은혜의 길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벌써 삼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주 특별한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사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입니다. 자, 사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것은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딱 다섯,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 오병 이야기는 잘 아는데 오늘 말씀은 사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 어, 그러면 오병 이야기와는, 오병이어와는 다른 이야기인가요? 맞습니다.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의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마가복음 육 장에서 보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사천 명을 먹이신 칠병 그리고 두어 개라고 하셨으니까 두어 마리, 두세 마리의 생선으로 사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입니다. 자, 일 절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 무렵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자, 큰 무리가 모여들었는데 먹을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하면 이 절에 보니까 이미 그들과 함께 하신 지 사흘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laughs> 있은 지 사흘이나 되었으나 먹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이들을 보는 예수님의 마음은 이 절에 불쌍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이 이들을 보시면서 아, 이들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들이 너무나도 배가 고픈 겁니다. 삼 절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만약 이 사람들을 그냥 집으로 돌려보낸다면 도중에 너무나도 배가 고파 굶주릴 텐데 예수님의 긍휼하신 마음, 이들을 염려하시는 마음이에요. 자, 이 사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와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보았던 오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가 좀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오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지금 이렇게 날이 저물어 갑니다. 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바로 제자들이 와서 이 상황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주도적인 그러한 입장을 취하셔요. 그래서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내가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긴다. 이들이 사흘이나 나와 함께 있었는데 이제 돌아갈 길이 너무나도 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들에게 주님이 주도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또한 앞에 있는 이야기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그러한 사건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아마도 앞에 나온 그 이야기와 연결시켜 본다면 이방인 지역에서 일어난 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을, 그리고 오늘의 칠병 이야기는 바로 이방인을 대상으로 한 것임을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차이가 있지요. 여기서 더 이, 여기 차이에서 중요한 건 바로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하셨다는 점이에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들이 먹을 것이 없다 하고 하니까 제자들이 말합니다. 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할 수 있으리까? 자, 이 광야에서 어떻게 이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이들에게 어떻게 할 대안이 없었어요. 대안이 없었어요. 오병이어에서는 대안이 있었어요. 이들을 집으로 이제 해가 지어 지는 중이니까 이들을 이제 집으로 보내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한 상황이 아닌 거예요. 좀 달라요. 그래서 이들을 그냥 돌려보내는 것이 예수님이 굶겨서 집으로 보내는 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멀리서 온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아무런 대안 없이 어디서 떡을 얻겠습니까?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물으시죠. 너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자, 여기서 우리는 제자들과 예수님의 초점이 다름을 알 수 있어요. 자, 제자들은 그들에게 없다는 의식이 강했어요. 우리에겐 없습니다. 어떻게 이들을 다 먹이겠습니까? 얼마나 그들에게 부족한지 예수님은 그걸 물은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할까? 대안 없는 그들의 마음이에요. 그들의 생각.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에게 몇 개가 있느냐? 그들에게 얼마나 부족하냐를 묻지 않으셨고 너에게 얼마나 있느냐를 물으셨어요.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통해서 일어납니다. 거기에 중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죠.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을 통해서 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 기적을 일으킬 매개체를 주님은 사용하십니다. 아, 물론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주님께서 행하신 것은 지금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너에게 있는 게 무엇인데? 그러자 그들이 말하죠. 일곱 이로소이다. 떡이 일곱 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십니다. 자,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는 땅에 앉지 않았어요. 푸른 잔디라고 돼 있어요. 그들은 푸른 풀밭에 앉았어요. 그런데 여기는 땅입니다. 단어가 달라요. 광야입니다. 아, 이렇게 보기 좋고 경치 좋고 풀이 많고, 아, 그래서 정말 소풍 온 것 같은 그런 경치가 아닌 거죠. 그들은 땅에 앉아야 했어요. 그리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의 구체적인 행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여기서 축사하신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유카리스테오, 유카리스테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Eucharist 바로 어, 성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영어로는 이 성찬을 Eucharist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죠. 자, 축사한다. 이 Eucharist라는 것은 유라는 것은 좋다는 뜻이에요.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 아니면 감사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찬 전례, 우리가 성찬 전례를 할 때 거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대감사 기도입니다. 이 성찬은 감사의 Eucharist의 의식이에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거죠. 우리를 위해 부어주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 그래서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줍니다. 성찬 행위와 똑같죠. 가지사 축사하시고, 예, 목사님이 성찬식을 집례할 때 가져, 가지셔서 대감사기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어, 감사의 기도를 드린 후에 떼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분병 나누어 줍니다. 분급합니다. 제자들이 무리에게 이제 예수님이 주신 거 받아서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자, 이번에는 생선 두어 마리가 있어서 그것을 또 축복하셨어요. 축복하시고, 이건 율로게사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앞에 축사와는 다른 단어입니다. 축복하신 후에 그 물고기도 생선도 나누어 줍니다. 오병이어에서는 진행으로 볼 때 두 가지를 동시에 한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축사하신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여기서는 먼저 떡을 주고 다음 생선을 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다. 자, 그들에게 남은 떡이, 손에 있었던 떡이 일곱 개였고 남은 것이 일곱 광주리였어요. 일곱이다. 굉장히 좋은 숫자죠. 일곱. 풍성함, 완전함, 좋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향한 이 메시아의 잔치가 얼마나 풍성한가를 잘 드러내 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배불리 먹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배불리 먹여 그들을 흩어 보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일행은 배에 오르셔서 달마누다 지방, 아마도 게네사렛 정도, 예, 가버나움 남쪽 그 어느 지역으로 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광야의 굶주린 자들을 먹여주시고 그들을 보내시는 그러한 너무나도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힐난하며, 힐난한다는 것은 아주 시비 거는 거죠. 아주 부정적으로 예수님에 대해 시비를 걸면서 시험하면서 하늘로부터 표적을 구합니다. 아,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하늘로부터는 표적을 보여주세요. 이것은 정말 예수님의 기적을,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어, 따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시험하기 위한 거예요. 아주 그 속에 부정적인, 그래서 예수를 힐난하며 한 거죠. 악한 동기가 숨어 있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악한 동기로 요구하는 그들에게 주실 리가 만무하죠. 깊이 탄식하시면서 예수님의 감정이 아주 이렇게 힘드셨어요. 말하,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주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나 표적 안 보여준다. 이 악한 세대라고 오히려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떠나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이 마태복음에서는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연결된 그러한 어, 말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예, 드러나는 것임을 암시하고 있지만, 예, 마가복음에서는 그러한 예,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마가복음 우리가 지금 팔 장을 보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은, 어, 앞에 칠 장도 육 장도 보면은 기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 기적을 볼 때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이죠. 이것을 볼 때 중요한 것은 이 기적은 무슨 의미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하는 놀라운 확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메시아의 통치가 시작된 것입니다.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 오셔서 다스리심을 보여주는 거죠. 자연도 다스리시고 질병도 다스리시고 그리고 이렇게 백성들을 먹이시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의 그 거룩하심이 이미 이곳에 이루어졌다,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비난하고 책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바리새인들에게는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날 여기 모였던 사람들이 광야에서 누리는 풍성한 잔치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어요. 메마른 땅, 바위가 있는 그러한 광야에서 이들이 이렇게 풍성한 잔치를 누리다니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바로 이것은 어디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으로부터 나온 거죠. 이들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셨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바로 우리를 향해서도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거예요. 이들이 배고프니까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여 주셔 기운을 차리게 하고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사랑의 주님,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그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셔요? 그래서 그 주님은 우리에게 선한 목자와 같으신 분이에요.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분, 돌보시고 베풀어 주시는 우리의 주님. 자, 이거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우리의 주님은 이처럼 사랑의 주님이시고 긍휼의 주님이시고 돌보시는 주님이시고 공급하시는 주님이시다. 그러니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우리는 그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같이 놀라운 사랑의 주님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누리고 함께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인 거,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인 거죠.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이렇게 우리를 품어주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처럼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입었으므로 우리 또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베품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사랑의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지금도 전 세계의 절반은 굶주림 가운데 있어요. 굶주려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땅에 없어서 그런가요? 넘쳐나죠.
손에 있는 그것 나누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의 은혜를 입기에 우리는 정말 나누는 삶, 함께하는 그러한 삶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주님 주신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감사하고, 또 우리는 주님이 나처럼 이, 나와 같은 이 죄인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 성찬을 통해 또한 경험하고 감사하며, 나도 주님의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누군가에게 나누고 전하는 그런 정말 아름답고 거룩한 삶, 오늘 반드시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사랑의 주님 따라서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며 이 세상에 거룩한 은혜를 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선포하고 맛보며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된 삶, 또 삼월 한 달 주님의 사랑으로 복되고 거룩한 삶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